네, 영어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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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경이로움 Simon뱅입니다. 오늘은 저희 어, 구문 독해가 아니라 일반 독해죠. EBS EBS 아이고, 글씨가 너무 작네. 폰트가. 다시 EBS 예비고일 독해 책에서 어떤 거 독해를요 부분을 어, 인강을 촬영해서 자료를 보내드릴게요. 어, 인강 촬영이에요. 봅시다. 해석을 조금 더 위주로 할 거예요. 문법은 최소한 간략하게 중요한 것만 봅시다. Many of us, 우리들 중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spend, 시간을 보냅니다. Our days, 음, 우리의 어, 하루들을, 날들을 working hard, 열심히 일한다고요. 하나만 spend, 아이고 너무 작아요. 어, 그래요, 그래요, 그죠? 잠깐만, 또또또또 구 spend, 어 괜찮네요. 이렇게 해서 하나만 필기를 하면요. 어디다가 쓰면 될까요? spend 시간 in은 생략 가능해요. in ing 어, ing 하는데 시간을 쏟다. ing 하는데 어, 너무 두꺼워. 어, 삼 정도가 적당한 것 같은데. 어, 시간을 사용하다. 그죠? 괜찮죠? 이 정도는. ing 하는데 시간을 사용한대요. 열심히 일하는데 시간을 사용해. in fashion이라고 하면요. 여기 나오는 fashion은 방법이란 뜻이에요. 그죠? 선생님, 선생님. 어, 그 패션이란 뜻도 있지 않아요? 어, 그 패션은 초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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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딩. 초딩. 음, 방법은 고딩. 이렇게. 필기 조금만 더 하면 요 정도는 알고 있으시는 게 좋아요. 방법이란 뜻으로 요거 우리는 method라는 것도 있고요. 방법이란 뜻으로 음, way라는 것도 있고요. 방법으로 뜻으로 measurement도 있어요. 괜찮죠? 혹시 너무 작나요? 어, 이렇게 measurement도 있어요. 선생님, 스펠링 잘 안 보여요. 아, 잠깐만 <laughs> 기다려봐. 어, 미안해. <laughs> 미 measure. 아이고, 근데 아까 안 이쁜데. 아무튼요. 예, measurement가 있어요. 여기 좀 더 잘 보이나? 이걸로 한번 찍어볼게요, 오늘은. 그래가지고요. 다시 돌아오면 우리들 이거 또또또또또또또또 어 다시 우리들 중 대부분의 사람들은 시간을 보내 열심히 일하는데 in fashion 방법으로인데 어 fashioned 집중된 어떤 방법, 아 left brained 어 왼쪽 뇌 좌뇌 중심의 방법으로 열심히 일을 한대요. 그래? We sometimes 우린 때때로 필 이거 우린 때때로 어, get so involved 음, get involved In 명사, 명사에 집중하다. 우리는요, 이 프로젝트에 집중을 해요. 너무 so, 너무 집중해서 어, that은 아니고요. that 대신에 어, what이 아니라 that을 고쳐야 돼요. 왜냐면 음, so 그 다음에 that 구분이거든요. 이 정도로만 설명할게요. 아, 아니에요. 저희 궁금한 친구들 있기 때문에 so 형용사 that 조동사, 너무 형용사에서 that 조동사하다. 너무 형용사에서 that 주어 동사하다고요. 너무 involved 집중해서 프로젝트에 then 우리는 음, begin to lose perspective. perspective는 관점이에요. 우리는 어떤 관점들을 잃어버릴 수 있다고요. 여기서 말하는 관점은 목표 정도가 돼요. 음. 아, you can increase your enjoyment. 당신은요, 즐거움을 잃어버릴 수도 있고요. effectiveness, 음, 효율도 잃어버릴 수 있대요. When 접속사는 전 세모해요. Working or studying, 음, 일하거나 공부할 때. 뭐해서 by by taking breaks, 휴식을 취해요. Every hours, 매 시간, or so, 음, 등등 이런 것을 해서 뭐 할 수 있다? increase, 증가시킬 수 있다고요. 그러면 여기까지 읽으면요. 어, 요? 음, 잠깐만. 아이고. 여기까지 읽으면요. 어, 요, 요, 음, 요, 요. 빨간 거는 진짜 중요한 것만 빨간 걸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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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잡을게요. 일단 뭐 하는 거냐면요. 요거 음, 필기 하나만 해야지. 요거 잡을 거야. 어떤 거? 케이더블유. 빨간 걸로 쓸게요. 음, 케이더블유 잡을 거예요. 확대. 다시 케이더블유는 뭐냐면요. 너무 켰어. 어, 키워드라고 하고요. 이 글이 어, 이 글이 나타내고 있는 핵심 단어가 뭐냐고요. 여기까지 읽었어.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야? 삼 초 드릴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세 문장 읽었거든? 세 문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읽었어. 그러면 뭘 하래? 뭘? 너무 일에 집중하면 뭘 잃어버릴 수 있어. 그러니까 뭘 하래? 뭘? 음, breaks. 휴식을 취하라고요. 괜찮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까지 읽으면 어떤 걸 꼭 취해라. 음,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음, 휴식을 취하라고요. 휴식을 취하면 어떻대? Good이야, bad야? Good. 괜찮죠? 어떻게 good이냐면 뭐와 뭐가 증가한다고요? Enjoyment와 effectiveness가 증가한다고요. Enjoyment, 즐거움도 상승하고요. 그리고 effectiveness도 증가한다고요. 이렇게 괜찮죠? 어. 내려갈게요. 이제 다시. 그래가지고요. 색깔 바꾸고 어, 현대 심리학 연구는 보여줬어. When 너가 공부하거나 일해 for hours, 어, 한 시간 동안. 그러면 take 쉬래. 완벽한 휴식을 for ten minutes, 십 분은 쉬래. 쉬는 시간이 중요하네 우리. Your recall, 너의 회상인데 여기서는 음, 회상 정도로 할게요. 복습. 어, for the material, 공부 자료에 대한 material 자료. 리콜은 복습. 당신의 복습인데 자료에 대한 복습은 you've been working, 너가 어 working on, 너가 공부했던 자료들은 에 대한 복습은 음 여기가 똑똑똑 빨간 걸로 이거 이 오 음 이게 여기가 주어. 그래서 여기 동사 필요해요. 그래서 increase가 돼야 돼요. 이렇게 너의 복습인데 자료, 너가 have been ing 해왔던, 공부해왔던 자료에 대한 복습이요. and of 어, increase 증가할 거라고요. 마지막인데 십 분을 쉬면 그때 증가할 거래. 복습 능력이. 어, in 그의 Treatise on Painting이라는 작품에서 여기서 말하는 그애가 누구예요? 다빈치 선생님이 다빈치 선생님이 counsel 상담했어. 말했어. It is well. 음, 잘했네. 너가 반드시 often 종종 쉬어야 돼, 일을. 그리고 조그만 relaxation 휴식을 취해야 하는 건 잘한 일이야. 왜냐면 너가 돌아올 때 너가 하는 것에 돌아오면 you are a better judge, 더 잘 판단하고 잘 할 거라고. 누가 말했다고요? 다빈치 선생님이 말했다고요. 그러면 앞에 부분 나눈 거에서 여기 여기는 어떤 부분이었어요? 키워드 잡는 부분이었어. 그죠? 그 나머지 노란 색깔 부분은요. 키워드를 한번 다시 쓰면요. Breaks였어. 그지? Breaks가 뭐해? Good, 좋아. Enjoyment도 증가하고요. Effectiveness도 증가한다고요. 그래서 좋아 라고 말했어. 그리고 밑에 노랑이 부분은 어떤 걸 말하고 있어요, 지금? 아, 어, 왜? 그리고 where보다는 how가 좋- 좋겠네요. How 어떻게 좋아? 그리고 누구에 대한 예? 어, 다 어디갔어? 다빈치 선생님이 말한 예까지 이렇게 나와 있어요. 괜찮죠? 음. 그리고 밑에 있는 거 일 번 이제 문제 풀게요. 우리 키워드가 뭐였어요? 휴식. 우리 키워드 뭐? 휴식. 그러면 일 번부터 오 번 보기에서 휴식이 나와야 돼요. 맞죠? 다시 한번 키워드는 뭐야? 어, 휴식. 이 키워드 잡는 연습을 잘 하셔야지 요지 문제를 잘 풀어요. 주제 문제도 잘 풀고요. 제목 문제도 잘 풀어요. 일 번 휴식 있으니까 괜찮고, 이 번 휴식 없잖아. 삼 번 휴식, 사 번 휴식, 오 번 음. 답은 일, 삼, 사 중에 하나예요. 휴식이 뭐하다고요? 좋아. 휴식을 취하는 게 좋다고. 휴식의 효과는, 효과에 대한 연구는 오래전부터 시행되었다. 짜잔. 삼 번 휴식과 작업시간의 비율. 짜잔. 가끔씩 휴식을 취하면 업무나 학습 효율이 높아질 수 있다. Good하다고요. 뭐가? 휴식이. 그래서 답이 사 번 돼야 돼요. 괜찮죠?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저는 영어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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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이로움 Simon뱅이었습니다. 별표. 저 마지막에 항상 별표 찍어요. 안녕.